네, 이번에는 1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을 선택해 주신 블랑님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분의 관계는 원래 알던 지인이나 친구로부터 시작된 관계인 것 같아요. 전혀 새로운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항상 가까이 있었고 좀 잘 자주 교류하고 연락하고 그렇게 이어져 왔던 그런 사이로 보여요. 근데 이 사이에서 조금 약간의 어떤 좀 미묘한 감정이라고 하죠, 그죠? 그렇게 친구나 지인으로 지내다가 또 이성으로 발전을 하려니까 서로 되게 생각이 많아졌던 것 같은데 상대방 쪽에서 좀 많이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지고 이성적으로 느껴지긴 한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관계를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발전시켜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우리가 이때까지 오랫동안 좋은 친구나 지인으로 지냈는데 우리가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을 하면 더 잘 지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분명히 두 서로 사이에 뭔가 이성적인 감정이라든지 좀 호감이라든지 좀 그런 게 느껴졌는데 더 이상 좀 발전이 안 되고 좀 지지부진했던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이 좀 혼자서 잘 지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되게 많이 매력을 느껴서 그쪽에서 좀 여러분께 이제는 연인으로 발전을 해도 좋을 것 같다. 여러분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는 좀 다가가서 이제는 이성적으로 좀 한번 만나보자. 한번 사귀어보자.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고 싶은 좀 그런 상태인 것 같은데 여러분은 아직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좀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아직 막 여러분께 다가가서 지금 막 그렇게 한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고 이분과의 관계도 괜찮으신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에는 이 사람이 아직도 좀 뭔가 망설이고 좀 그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상대방은 이미 여러분과 이제 이성적으로 만나고 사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다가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관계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진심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분의 진심은 여러분에 대한 되게 사랑과 열정이 굉장히 지금 넘치고 있거든요. 감정도 지금 10개나 나왔어요. 그죠? 감정도 되게 여러분을 정말 이성으로 보고 이제는 정말 사랑하고 애정하는 마음도 굉장히 커졌고 그리고 되게 마음의 열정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시작 카드가 2개나 나왔거든요. 여러분과 이제는 정말로 이전에 뭐 친구나 지인으로 지내던 그런 관계를 끝내고 이제는 이성으로서 이제 만나보고 싶고 사귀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지금 마음이 앞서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열정이 굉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제 곧 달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의 열정이 굉장히 가득하시고 그리고 시작의 에너지, 정말 시작하고 싶은 그 마음의 열정과 그런 에너지가 굉장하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여러분도 어느 정도 직감하시고 어느 정도 느끼고는 계실 것 같은데 확신하지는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시고 좀 애매모호하다. 근데 내가 여기서 액션을 하기에는 너무 뭔가가 진짜로 이도저도 아닌 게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에 좀 가만히 계신 것 같거든요. 근데 상대방 쪽에서 여러분께 다가올 거니까 여러분 그냥 좀 가만히 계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 1번을 뽑아주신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이 어떻게 되나를 보니까 정말 <laughs> 운명처럼 서로를 느끼게 된대요. 정말 내가 평생도록 내 운명의 짝을 찾으러 다녔는데 다름 아니라 내 옆에 있었네. 정말 내 가까이 있던 그 사람이 내 운명이고 내 이상형이었구나를 좀 많이 깨닫게 되시는 것 같아요. 서로. 특히 상대방이 좀 그런 걸 많이 깨닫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나의 운명의 상대고 정말 내가 찾던 이상형이 가까운 사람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분이 좀 생각이 많은 분이에요. 그죠? 생각이 많아서 잠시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는 있는데 그 후에는 여러분께 정말 고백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사귀게 되실 것 같아요. 두 분 굉장히 행복하고 예쁜 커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잠시 이 사람이 조금 조용하거나 관계가 좀 멈춘 것 같다라고 생각 들겠지만 그 시기를 좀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분이 그렇게 여러분과의 관계를 끊어내거나 아니면 뭐 진짜 뭔가 애매해서가 아니라 이분 생각이 원래 많으신 분이에요. 행동하기 전에 심사숙고하고 굉장히 생각이 많이 하고 결정하시는 분이라 좀 생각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반드시 고백하실 거고 여러분 정말 행복한 커플이 되실 것 같거든요. 무엇보다 서로를 정말 운명적으로 여기고 이상형으로 여겼다는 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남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커플이 될 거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 두 장을 뽑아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이 꿈꾸는 것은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밤에 잘 때도 꿈 많이 꾸시고 평소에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을 많이 꿈꾸시고 생각하시고 그러면 여러분은 모두 다 이룰 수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랑도 반드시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뭔가가 정말로 기도하거나 아니면 바랬던 꿈꿨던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여러분이 꿈꾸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꿈꾸는 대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는 대로 이루어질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 이 관계도 분명히 잘 될 거니까 여러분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관계성을 보니까는 여러분은 한 번 만났다가 헤어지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그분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고 보고 싶고 그립기도 하고 추억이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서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블랑님이 먼저 그런 생각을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블랑님이 좀 용기를 내셔가지고 그분께 연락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어떤 신호를 보내서 두 분만 아시는 어떤 신호를 보내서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것을 좀 전화하셨을 수도 있어요. SNS라든지 아니면 그런 거 통해서 좀 티를 내시거나 아니면 카톡 프사 같은 걸로 좀 티를 내시거나 아니면 연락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3자를 통해서 말을 전하거나 좀 그런 방법으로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의사를 좀 밝혔는데 상대방 쪽에서는 오히려 좀 생각보다 좀 여러분은 당연히 그 사람도 우리 블랑님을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다시 만나고 싶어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다른 방향으로 좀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좀 거절의 사인이라든지 뭔가 좀 공격적으로 나와서 굉장히 블랑님이 좀 많이 상처받고 좀 힘드셨던, 그리고 굉장히 미련과 후회가 남았던 좀 그런 관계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괜히 그런 마음을 먹었나? 괜히 그런 표현을 했나? 괜히 연락했나? 그런 생각으로 좀 많이 후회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렇게 나올지 몰랐는데 반응이 그렇게 나오니까 너무 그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을 한번 볼게요. 그분은 원래 좀 이성적이고 좀 차가운 면이 있어요. 좀 결단력이 있는 그런 성격이기도 하고 좀 공격적인 부분도 성격이 있고요. 그리고 좀 예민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좀 예민할 때는 조금 더 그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여러분에 대해서는 좀 안정적인 마음이 있어요. 이 관계는 좀 그래도 여러분은 나한테 좀 안정적인 존재고 만날 때도 되게 안정적인 그런 마음을 줬던 존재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뭔가 주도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꼭 자기가 가져와야지 그 직성이 풀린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다시 만나더라도 내가 좀 우위에 서서 이 관계를 좀 좌지우지하고 싶지, 여러분이 뭔가 이게 그렇게 주도하는 관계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좀 그렇게 좀 날카롭거나 아니면 예민하거나 좀 차갑게 이렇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분은 본인이 주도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이 먼저 이렇게 다가오니까 그게 좀 거부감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원래 본인이 모든 걸 이끌고 가야 되는 성격이라서. 하지만 여러분과 다시 만나고 싶은, 다시 사귀고 싶은 그런 마음은 있어요. 아직도 마음속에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좀 크게 남았고, 여러분이 그래도 만나면서 가장 안정감을 준 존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다시 시작하고 싶지만 주도권은 내가 가지고 싶기 때문에 내가 좀 세게 나갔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네, 여러분께서 근데 이분 성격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또 오래 지나다 보면은 되게 좋은 추억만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다가 막상 또 그 사람의 현실로 닥치니까 아, 이 사람이 이런 성격이었지 하면서 여러분도 좀 아차 싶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사람 원래 그런 성격이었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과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분과 어떻게 될까를 보니까는 잠시 여러분이 좀 불안하거나 좀 걱정이 되거나 좀 후회스럽거나 좀 그런 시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사람 반응이 좀 그랬고 이 사람이 그 후에도 갑자기 엄청 빨리 다가오지는 않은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진 다음에 여러분께 그분이 먼저 연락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만나자라는 얘기를 하실 것 같고 그 후에는 그분이 좀 주도권을 잡고 이 관계를 이끌어 갈 것 같은데 관계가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도 다시 만나게 되고 서로 애정을 좀 많이 확인하게 되고 서로 아끼고 잘 만나는 사이가 되는데 이분이 주도권을 좀 많이 쥐고 싶어하는 성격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주도권 싸움 때문에 본인이 좀 그렇게 괜히 튕기고 이랬던 거지 여러분이 싫어서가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좀 여러분을 고민스럽게 힘들게 한 다음에 여러분께 다시 다가가서 본인이 이제 이 관계를 주도하고 다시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감정적으로 굉장히 흘러넘칠 만큼 행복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 관계에 있어서 좀 주도권은 여러분이 좀 넘겨주는 척 하세요. 네, 이 사람 그거 원하는 것 같으니까 좀 맞춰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마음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성격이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사람 좀 이해해 주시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 두 장 한번 뽑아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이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인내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참고 인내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또 이제는 가야 할 시간이다 라고 하니까 이젠 다시 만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다시 만나려면은 여러분 이 사람에 대해서 인내하고 참아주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좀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신다면 이 관계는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될 거고요. 그분도 여러분께 다시 연락 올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시고 좀 마음 편히 가지시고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행복한 연애가 시작되길 바라면서 이번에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니까는 썸이라든지 아니면 연인 관계라든지 어쨌든 교류가 있었고 이성적으로 좀 만났던 사이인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가 이 관계가 좀 삐걱거리고 잘 맞지 않고 힘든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 좀 배신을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가 누구의 배신으로 끝이 났고, 그리고 그 배신한 사람은 다른 곳으로 이제 떠나간 것 같아요. 그죠? 떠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배신을 당한 사람이 여러분인지 아니면 배신을 당한 사람이 그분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이것을 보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이 배신을 했다면은 보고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배신 당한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대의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사람은 왜 여러분을 배신하고 이렇게 이 관계를 끝내고 다른 곳으로 떠나갔을까? 여러분과 분명히 관계가 있었고 썸을 탔고 연인이었으면 만났고 충분히 둘이 같이 있었는데 왜 무엇 때문에 나를 떠나갔고 다른 사람에게 갔을까라고 여러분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분의 지금 진심을 보자면 뭔가 여러분에게 정말로 열정과 애정이 있었는데 뭔가 굉장히 상처받는 일 때문에 여러분을 좀 떠나가고 배신했다고 합니다. 그 상처가 굉장히 큰 상처였대요. 큰 상처였고 본인의 굉장히 마음에 큰 상처, 계속 상처, 상처 나오거든요. 상처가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이제는 없어졌고 마음이 다 식어버렸고 새롭게 본인에게 좀 다가오고 본인을 많이 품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에게로 마음이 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열정으로 시작했던 마음이 너무너무 차가워졌어요. 이성적으로만 여러분은 생각하게 됐고 잘잘못을 따지게 됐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파악하려고 지금 그렇게 이성적으로만 생각하고 재고 따지고 이런 마음만 있거든요. 왜냐면 여러분께 엄청난 상처를 받았대요. 처음에 애정과 열정과 있었고 사랑도 있었잖아요. 근데 정말로 이 관계를 정말 끝내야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큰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가 정말로 너무 마음 깊이 박혀서 그게 이제 더 이상 해소가 되거나 이제 뭔가가 그렇게 마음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그런 상처가 돼서 정말로 마음도 너무 차가워지고 냉정해지고 이제 이성적으로만 여러분을 보게 되면서 이 관계를 접고 떠나가게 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마음이 굉장히 지금 냉정해요. 여러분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많았는데 상처 때문에 이 사람은 굉장히 차가워졌거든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 봤을 때 제가 볼 때 여러분은 아직 이 사람에게 마음이 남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그분에게 다시 마음을 표현하지 않을까. 한번 잘해보자. 내가 미안하다. 이 관계를 한번 다시 만나거나 재회를 한번 해보지 않을래? 라고 먼저 제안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제안을 받아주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관계를 이제 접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사람에게 아직도 미련이 남으셨고 좀 잘해보고 싶고 내가 잘못한 건 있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항상 나를 많이 사랑해주고 이해해주고 이 사람이 나를 많이 아껴주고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냥 넘어가거나 이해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이분은 이번에는 굉장히 단호하게 나오실 것 같거든요. 마음의 애정이 이제는 없어요. 그래서 되게 차가워졌기 때문에 여러분께 굉장히 차갑게 반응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만나자고 아무리 구슬려도 이제 넘어오지 않을 것 같은. 그래서 여러분도 이 관계를 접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너무 안타깝지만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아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도 어느 정도의 변화는 직감을 하신 것 같아요. 이 관계가 이미 변했고 그 사람 마음 변했고 상황이 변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느끼고 직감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그 변화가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는 정말로 깨끗하게 모든 것을 지워버리시고 어차피 이 사람 떠나서 이제 돌아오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다리거나 괜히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상처 더 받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 관계를 이제는 깨끗하게 잊고 여러분 자신도 변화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변화해서 더 좋은 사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는 그런 새로운 사람 여러분 만나셔서 여러분도 새로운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은 이미 떠나갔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시 돌아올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이 사람을 보고 기다리고 있다면 여러분만 시간만 낭비되고, 그죠? 여러분만 상처 입고 힘들 거니까 여러분께서 지혜롭게 잘 행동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도 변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의 변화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변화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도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해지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